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 분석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매일 국내, 해외 인기 있는 모든 경기들을 분석하여 공유하고 있습니다. 모든 분석과 조합픽은 VIP 가족방에서 진행됩니다. 베팅 및 가족방 문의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 4월 21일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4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피오렌티나 대 레흐포즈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피오는 원정에서 열린 1차전에서 3골차 완승을 거뒀다. 브라가와의 플레이오프를 시작으로 16강과 8강 1차전까지 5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따내는 등 최근 페이스가 대단히 좋다. 리그에서도 무패를 이어가고 있는데 공수 밸런스가 시즌 중 가장 빼어나다. 이 경기는 3골의 여유가 있기에 로테이션을 어느 정도 가동할 가능성도 있다. 브레칼로와 요비치, 쿠아메와 덩칸 등 로테이션 자원들이 기회를 받을 것이다. 이어서 포즈난은 홈에서 열린 1차전에서 공격적으로 경기에 임했지만 상대와의 전력차를 극복하지 못하는 모습이었다. 칼스트럼과 벨데 등 중앙 미드필더를 3명 기용하며 경기 주도권을 가져가려 했지만 중원에서 볼 소유를 하지 못했고 이샤크는 상대의 집중 견제에 시달렸다. 3골차로 밀리고 뒤가 없는 상황이기에 이 경기는 더 극단적인 공격 축구로 나서야 한다. 홈의 이점을 떠나 전력차가 확실함을 이미 피오렌티나는 원정에서 증명했다. 주말 리그를 위해 로테이션을 가동할 수 있지만 세리에서 나폴리와 인테르 정도를 제외하면 depth가 가장 좋은 팀이기에 로테이션의 부담도 크지 않다. 브레칼로와 소틸이 측면을 넘어서 기회를 만들 것이고 아르투르와 요비치의 마무리가 있을 피오가 승리하고 준결승으로 갈 것이다. 포즈난 또한 90분 내내 공격적으로 나설 것이기에 오버 또는 피오렌티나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알크마르 대 안더레흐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알크마르는 원정에서 패하지 않는 데 집중하고 경기에 나섰지만 두 골을 내주며 패했다. 케르케즈와 스가와라가 양쪽 측면 수비수로 나왔는데 상대의 오버래핑을 저지하지 못한 것이 아쉬웠다. 그래도 그 경기 전까지 컨퍼런스리그 연승을 이어왔고 특히 홈에서는 패하지 않았다. 이 경기에는 골이 필요하기에 파블리디스와 오드가르트, 칼손의 쓰리톱을 내세워 공격을 주도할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안더레흐트는 원정에서 패해도 한 골 차면 준결승으로 갈 수 있다. 원정 다득점 제도가 사라진 건 아쉽지만 상대보다 좋은 여건에서 나설 수 있는 경기다. 최전방에서 역습에 나설 슬리마니 정도만 기용하고 나머지 필드 플레이어들은 수비에 강점이 있는 선수를 기용할 것이다. 디아와라와 마지드 등 볼란치들의 라인을 내린 운영도 예상된다. 알크마르는 원정 패배를 안고 나서는 경기지만 홈의 이점을 확실하게 살릴 수 있다. 또 1차전에서도 클라시에와 미나스 등이 나선 중원에서는 상대에게 경기의 주도권을 내주지 않는 모습이었고 점유율 우위를 이번 경기 가져갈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웨스트햄 대 헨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웨스트햄은 원정에서 절반 이상의 성공을 거두고 홈으로 돌아왔다. 헨트의 공격적인 경기 운영에 거존한 건 사실이지만 아구에드와 오그본나의 중앙 수비를 중심으로 라이스가 상대의 침투를 확실하게 저지했다. 또 패하지 않았기에 홈에서 승리하면 준결승에 진출할 수 있다. 22일 리그 일정이 있긴 하지만 휴식일이 이틀 있기에 이번 헨트전에 전력을 다할 것이다. 이어서 헨트는 쿠이퍼스의 골이 터진 이후에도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상대 골문을 노렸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 최전방에 나선 오반을 필두로 홍현석과 포파나가 여러 차례 기회를 맞이했지만 추가골이 안 터졌다. 때문에 이번 원정에서는 최대한 지지 않는데 중점을 두고 경기를 운영해야 한다. 중앙에 나설 쿰스가 수비 라인 보호에 집중할 것이다. 웨스트햄이 홈의 이점을 충분히 누릴 수 있고 최근 리그 경기에서는 선두인 아스날을 만나 먼저 두 골을 허용하고도 패하지 않는 뒷심을 보여줬다. 라이스와 파케타가 중원에 나서 경기 분위기를 확실히 가져올 것이고 포르날스와 보이는 빠른 발을 앞세운 돌파로 상대의 수비를 허물 수 있을 것이다. 잉스와 안토니오의 안정적인 마무리도 기대되는 웨스트햄이 승리하고 준결승으로 갈 것이다. 헨트가 원정에서 텐백을 가동할 가능성도 큰 경기로 다득점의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 언더 또는 웨스트햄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니스 대 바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니스는 원정에서 선제골을 넣는 등 맹활약한 모피를 앞세워 승리를 노렸는데 동점골을 허용하며 1차전에서 무승부에 그쳤다. 그러나 원정에서 패하지 않는 건 분명 의미가 있다. 울리언과 램지, 로사리오가 나선 중앙 조합은 경기의 주도권을 내주지 않았고 라보르드의 최전방 침투도 위력적이었다. 2차전은 홈이기에 승리하고 다음 스텝으로 가려 할 것이다. 이어서 바젤은 선발 출전한 공격수 암도우니의 골로 홈에서 패하지 않았다. 그러나 홈의 이점을 살리지 못하며 승리하지 못했기에 어려운 상황에서 원정에 나서야 한다. 스위스리그 최고의 볼란치 조합인 샤카와 디우프가 홈에서도 볼점유에 고전했기에 이 경기는 확실히 라인을 내린 후에 암도우니를 앞세운 역습으로 승부를 보려 할 것이다. 바젤은 90분 이후를 대비한 경기 플랜을 짜고 나올 것이다. 스위스 리그에서 부진했기에 우승 가능성을 남겨둔 건 컨퍼런스 리그에 불과하고 이 경기를 넘어야 한다. 그러나 페페와 보우다우이가 이선에 나서 빼어난 개인기로 상대 수비 라인을 공략할 것인데 어떤 경기 내용을 보여줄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이번 경기 최종 추천 조합 및 언오버 조합은 홍프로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